충남도가 수도권을 비롯한 여섯 개 시군의 유망기업 열아홉 개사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며 기업하기 좋은 충남을 통한 경제복지 선순환 시스템 구축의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지난 일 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열아홉 개 기업 대표와 합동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르면 열아홉 개 기업은 천안, 아산, 당진, 청양, 예산, 태안 등 여섯 개 시군 오십삼만 칠천사백십일 제곱미터 부지에 육천이백삼십이억 원을 투자해 공장을 신증설하거나 이전하고 칠백삼십 명을 신규 고용합니다. 도는 이들 열아홉 개 기업이 계획대로 투자를 진행해 가동할 경우 해당 시군에서 매년 발생하는 생산액 변화는 사천백일억 삼천육백만 원, 부가가치 변화는 구백육십오억 천팔백만 원에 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공장 건설 등에 따른 단발성 생산 유발 효과는 전국이 일조 칠천육백오십육억 구천사백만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전국 육천이백삼십억 팔천칠백만 원, 충남 삼천구십칠억 오천구백만 원 등으로 전망했습니다.